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안스님과 어린 동자의 왕생, 유안스님과 어린 동자의 왕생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당나라의 유안스님은 병주 사람으로 언제나 서방정토를 참으로 우리들이 돌아가야 할 곳으로 생각하시고는 늘 방통참법을 수행하면서 호행정진을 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정진하신 스님입니다. 그 어느 날 유안 스님께서는 병이 조금 났을 때에 허공 가운데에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께서 허공 가운데 놔두심을 보시고는 그림 그리는 화공을 불러서 관음세지 두 보살님을 그리게 하였으나 그 화공은 그릴 줄 모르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스님께서 고민하고 있는 찰나 홀연히 어떤 두 사람이 나타나서는 자신들이 스스로 그림을 그릴 줄 안다고 말하고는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 두 보살의 행상을 모두 그림으로 그리고 난 후에 또 홀연히 자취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스님께서 제자들에게 고별하리기를 나는 지금 왕생하려고 한다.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려고 한다. 누군가가 나와 같이 극락세계로 갈 자가 있느냐 하고 유안 스님께서 사부대중에게 묻자 어떤 어린 동자가 스님과 같이 왕생하기를 원하는 동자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스님께서 그 어린 동자로 하여금 부모님과 이별을 고하게 하였는데 그 동자의 부모님은 그 아이가 장난인 줄 알고는 믿으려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린 동자는 목욕을 하고 옷을 새로 갈아입은 다음 도량에 들어와서, 즉 사찰에 들어와서 염불을 하더니 곧바로 임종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스님은 그 죽은 동자의 등을 어루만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애야, 어찌 내가 나보다 먼저 간단 말이냐 하시고는 붓을 들어서 원하옵건대 자비의 손으로 저를 이끌어 서행을 함께 하소서, 즉 서방정토행을 함께 하소서 하시고 두 분 보살님을 찬탄하시고는 두 분 보살님이란 아미타 부처님과 관세음 보살과 대세지 보살 두 보살님을 찬탄하시고는 영원히 서방극락으로 왕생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례의 경우를 보면 유안 스님은 일생 동안 호행하시며 서방극락을 발원하였기에 당연히 서방극락세계의 왕생함이 당연하지만 어린 동자의 경우 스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왕생한 그러한 사례로 오랜 세월 정토업을 닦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신비하고 기이하게 왕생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우리는 의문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도 무량수경의 말씀처럼 단 10번의 염불로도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과거 숙세에 정토업에 관한 깊은 선근을 심어온 그러한 사람이 분명하다 하겠습니다. 그렇기에 그 어린 동자가 바로 유안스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서방극락에 왕생하고자 손을 들고 나와서 부모님과 이별하고 극락에 왕생했다는 그러한 사실은 바로 과거생에 지은 선근 복덕이 아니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